뭔가 민정님이랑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네. 네, 둘이 남자 둘이 있으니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민정님하고 명자?
명자님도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저 그 웹툰 그린다 하셨던 분이랑. 아 근데 아 근데 저는
<laughs> 아니 어떻게 이렇게 세 명이서 다 눈높이가 똑같지? 다 두 명한테 꽂혔어요. 민정, 명자님한테 꽂혔어요.
오늘 밤에 한 분 이제 대화를 할 수는 있어요. 대화권 하나 드릴 거거든요.
준비됐습니다.
네.
네.
아버지! 정답 알려주세요.
네.
네.
자, 하나, 둘, 셋. 어, 아, 민수님 축하드립니다.
오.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잠시만요.
어, 됐다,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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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미미님이랑 미선님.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미선님 축하드립니다.
이야.
네, 여기가 여자 숙소입니다.
아, 잠시만요. 아, 아, 진정해! 아, 저 민정님 혹시 저랑 대화하실래요?
어, 저요?
네.
네, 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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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나가면 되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왜, 왜 부르셨죠?
아, 잘 맞을 것 같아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싶었거든요.
음, 아, 그렇구나.
근데 아까 데이트 재밌으셨나요?
맞아요. 음. 다양한 분들이랑 대화하는 느낌이어서 약간 수련해 온 기분?
아, 아, 네.
민수님은 어, 어떠신?
아, 저요? 아, 저는 이제 즐거웠는데 친한 친구랑
민수 나쁜 남자야. 민수 나쁜
음,
대화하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남자야.
음. 아, 왜 이렇게 어색하지?
음.
뭔가
직접 가서 이제 부르니까 너무 뭔가 부끄러운데요?
<laughs>
예상을 못 하셨던 건가요?
다른 분이랑 데이트를 하셔가지고 뭔가 처음에 고른 분들을 다 자연스럽게 고르게 되는 그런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이제 아, 그거는 저는 전혀 아니에요.
오, 오, 야,
민정님이랑도 이야기를 하고 싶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불렀었거든요.
아, 제 어떤 면이 궁금하셨나요?
혹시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 아,
게임하는 거 마크.
혹시 그러면 마크 막 스토리 맵 같은 것도 많이 하시나요?
어, 물론이죠. 저희 마크 플레이, 순수 플레이 경력만 십 년 정도 돼가지고.
아, 아, 진짜요?
와,
아, 저
네.
대박이다.
스토리 맵 하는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 아, 네, 혹시 그럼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은 다른 스토리 맵 같이 해보실래요?
음. 어, 뭐 좋죠.
정말요? 저 좀 해보고 싶은 게 엄청 많았거든요.
좋죠, 좋죠. 어, 좋죠, 좋죠. 어, 어느새 해가 뜨네요.
아, 해가, 해가 뜨는데?
어떻게 보면 길지만 또 어떻게 보면 또 짧은 시간이네요. 뭐 다음 기회에
와, 민정님 머리 터지겠다, 근데.
좋아요.
네 명
다음에 봅시다.
수고하셨습니다.
전원이 날 좋아하면은 이거.
맞다, 회장님.
어, 회장님,
어, 회장님.
이리 와요.
아, 이게 좀 뭔가 이게 제가 직접 가서 막 누구 한 명을 부른 다음에 이제 데려오니까 더 왜 나를? 약간 이런 이런 반응이셔가지고 살짝 어색했어요.
음, 이거 좀 때, 때릴까요?
어, 대나무.
좀 때릴까요?
대나무.
이거? 좀 맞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저 저요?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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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어.
아니, 어디서 혼자 갔다 와. 어디서?
그러니까
화이팅 화이팅! 잘 갔다 와요.
미선 화이팅! 미선 할 수 있어요. 어, 화이팅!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제가 아까 잘 알려줬죠.
사람은 쟁취하는 거야.
가서 손 크기 재볼래? 해보세요. 머리 크기 재볼래? 해보세요. 빨리 가자.
양고, 양고기, 양고기.
바이킹족의 힘을 보여줘.
자, 미선님.
아.
미선님.
<laughs> 명수님 저랑 대화하실래요?
누구요?
누구?
명수님 저랑 대화하실래요?
명수.
빨리 가요.
안녕하세요.
어, 명수.
다녀오세요.
어, 가, 다녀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뭐야 뭐야?
마이크가 안 좋은 두 사람. 과연 어떤 얘기를 하게 될까요?
어, 뭐, 뭐 대화를 해볼까요, 저희?
아까 운동 좋아하신다고 하셔서 어떤 어떤 운동?
네, 검, 검, 검 드시지 마시고. 네.
아니, 검 안 들었어요.
운동이요? 운동 수영 좋아해요.
수영 재밌죠. 저도 운동 되게 좋아하거든요.
운동 좋아하신다고요?
네.
아, 죄송해요. 지금 마이크가 잘 안 들리셔서.
아, 네. 참, 저도 운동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어떤 운동 좋아하세요?
어.
저 배드민턴이나 약간 이렇게 몸 쓰면서 하는 운동 되게 좋아해요.
아, 몸 쓰는 거? 뭐 배드민턴이나 그런 탁구 같은 거?
맞아요, 그런 거. 어?
저, 저 첫 번째 때, 첫인생 때 골라주셨는데 다이빙 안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네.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저 진짜 괜찮아요. 저 혼자서 재밌게 놀고 있었어요.
아. 아, 그렇게 말씀하시면 또 제가 너무
아니, 아니, 진짜, 진짜로.
그 저를 불러주신 이유가 뭘까요?
운동 좋아하시고 또 잘 맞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아... 아, 가, 가, 감사합니다. <laughs> 첫인상 때 아무도 저를 안 골라주셨잖아요.
<laughs> 네.
골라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했습니다.
아,
아, 아. <laughs>
<laughs>
아니, 왜 웃기만 하세요? <laughs>
자, 이렇게 솔로나라, 몰로나라의 이틀차가 <laughs> 끝났습니다. 다들 잘 자요. 안녕하세요.
아, 다들 안녕히 주무셨나요?
네, 다들 굿모닝입니다.
네, 네.
네, 오늘은 랜덤 데이트가 있는 날입니다. 다들 여기 숙소 앞에 있는 빨간색, 파란색 기계 앞으로 와주세요. 자, 여기서 기계를 우클릭하면은 뽑기가 하나씩 나올 거예요. 책에 써 있는 게 이제 상대방이랑 매치가 되면은 그분이랑 데이트를 하게 되는 시스템입니다.
음.
자, 민수님 뽑겠습니다. 자, 민수님. 자, 민수님 책에 뭐라고 써 있나요?
콩이요.
명자님은 책에 뭐라 써 있나요?
저 짝이요.
짝이요? 어!
네.
민수님이랑 짝꿍!
아,
아, 축하드립니다.
아, 이렇게 되는구나.
아, 짝꿍 두 분이서 데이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자, 민수님과 명자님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
이런.
자, 명수님 책에 뭐라 써있죠?
옹.
네, 민정님 뽑아주세요.
저는 짬이라 써 있습니다. 짬.
짬. 네, 명철님 못 뽑으셨죠?
어, 저 밥입니다. 밥.
밥이요? 미미님은 못 뽑으셨죠?
저 야요.
야.
야.
아, 그러면은 옹 뽑으신 분이 명수님?
어.
아, 예.
야옹이구나.
야옹 두 분이 이제
야옹이구나.
아.
데이트하시게 됐습니다. 네. 네, 민철님 뭐라 써있죠?
저는 뽕이라고 적혀 있어요.
뽕이요? 그러면 짬 뽑으신 분이랑 같이 하시면 됩니다.
민정 민정.
아, 민정, 민철, 짬뽕 커플. 미선님이 뭐 뽑으셨죠?
국이요.
네.
아,
네, 국밥 커플입니다.
아,
어, 어,
자, 요렇게 네 커플 오늘 어, 데이트를 하시게 됩니다.
아, 네.
뭐, 할 말이 없네요. 아니,
아, 아, 저 할 말 많은데.
할 말이 뭐죠? 뭐 책이라도 구워 먹을까요?
혹시-
예?
아, 혹시 좋아하는 영화 있으세요?
좋아하는 영화요?
네.
좋아하는 영화.
네.
애니메이션 영화 좋아하거든요.
그 스즈메 문단속?
어떤 거요? 어, 저 봤어요.
아, 진짜요? 그거 혹시 재밌으셨나요?
어, 네, 재밌었어요.
아, 진짜요? 약간 좀, 아, 저 다 봤죠.
네, 보셨어요? 네.
저
네.
영화 얘기 그냥
날씨의 아이랑 너의 이름은
아, 네네네.
순조롭게 이어가는데.
이제 그거 세 개 저 다 봐가지고 혹시 다 보셨나요?
어, 저 너의 이름은만 보고 날씨의 아이는 안 봤는데 혹시 그 감독님 좋아하세요?
네, 저,
아, 신카이 마코토 맞죠?
네, 맞아요, 맞아요.
영화 재미없다는 말을 하는.
음. 근데 할 말이 영화밖에 없으신가요?
네. 어, 그래. 이걸, 이걸, 갈 뻔했잖아.
아, 혹시 또 다른 거 대화 주제 하고 싶은 거 있으신가요?
갈 뻔했잖아.
아, 그게 아니라 아까 이제 민정님이랑 얘기 잘 하셨나요?
긴장돼서 좀 그렇게 뭔가 저희 둘이 처음에 얘기할 때에 비해서는 좀 어색했어요.
네. 네. 아니, 뭐, 뭐, 저 말고 민정님한테 가시니까 행복했냐고 그렇게 물어보고 싶었어요.
네? <laughs> 아니, 아, 그게, 그- 그게 이제 오해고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네.
진땀 난다.
다른 분들도 이제 어떤 분인지 알고 나서 확실하게 이제 그
아, 아, <laughs> 네.
마음을 이제 표현하기 위해서 확실하게 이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때문에 이제 알아봤던 거죠.
그쵸. 저는 민수님밖에 모르는데 그런 식으로 여러 사람 마음 다 이렇게 찔러가면서 이렇게 절 버리시면 뭐, 저도 괜찮아요.
아니요, 근데
재밌었네요.
아니 근데 제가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큰 분을 좋아한다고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네. 아, 네.
근데 이제 민정님은 이제 키가 작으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네네.
그냥 이분의 이분은 이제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려 간 거기 때문에
어, 민수 이거 너무, 너무 간을 본 것 같아.
네.
아, 근데 원래 이러는 거예요.
오해는 이제 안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아, 그냥 왔다
원래
정말 이제
갔다 거린 거다?
나는 솔로라는 게 이런
네.
아, 그러니까 이제 호감 때문이 아니라 이제 그냥 궁금증, 호감과 궁금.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 어, 막,
궁금증으로. 네, 알겠어요. 네, 딱히 질투한 건 아니고요. 딱히 거슬려서 그런 것도 아니고요.
야, 너무, 야, 진짜 연애 프로그램 됐는데?
그냥, 네, 알겠어요.
저, 저- 정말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명자는 서운한 마음이 가시지 않는다.
아이, 뭘 오해해요.
어,
민정님이랑 얘기한 것보다 처음에 저희가 이제
네,
민수가 사과해라.
얘기한 게 훨씬 더
어, 민수, <laughs> 지금.
네.
분위기도 좀 밝고 좀 재밌었어요.
야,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와, 대박이다.
음, 어, 저도 되게 좋았었거든요.
아, 네.
<laughs> 되게 뭔가, 네,
만약에 이제 기회가 된다면은 다음에 이제 산책로를 원래 제가 가고 싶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산책로에서 같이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음, 그건 뭐, 제가 나중에 생각해 볼 일이고요. <laughs>
아, 호락호락하지 않은 명자.
뭐, 그거는 뭐 제 마음에 달린 거죠.
명자의 서운함은 아직 가시지 않았다.
아, 뭐, 저도 같이 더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네.
그 어색해 보이지 않게 나란히 걸어갈까요?
아, 근데 저 안 어색한데? 저는 안 어색해요.
아, 다, 아 진짜요? 진짜 다행이다. 아, 저도 안, 안 어색해가지고 혹시나 해가지고.
네. 뭐예요? 뭘 봐요? <laughs> 뭘, 뭘 봐요?
어, 어. 아, 이제 이야기할 때는 이제 고로 서로 눈을 마주치면서 이야기를 해야 한다 배웠거든요.
어, 어,
아니, 아니요. 부끄러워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마시지 마세요.
어, 야.
괜찮아요. 저는 땅 보고.
저는 이제 그냥 다른 분들이랑도 이야기를 하면서 좀 어떤 분인지 알고 이렇게 선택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네네.
이게 좀 오히려 다- 다른 사람, 다른 분들한테는 좀 이리저리 찔러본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을까 봐 다시 한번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어, 명자님 나와서 이제 단순하게 좀 좋았나요? 아니면은 좀 아쉬웠나요?
좋았던 게 좀 더 큰 것 같아요.
아, 좋은 점이 좀 더 컸어요?
인정님보다 명자님이랑 얘기할 때가 좀 더 밝았던 것 같아요. 이제 명자님은 좀 편하게 대화를 해주셔가지고.
어, 명자, 음, 네,
저도 솔직히, 아, 그냥 진짜 쿨한 척하고 랜덤 데이트 때 이제 다른 분이랑 얘기하면서 이제 놔줘야겠다라고 <laughs> 생각했는데, 아, 뽑기를 뽑자마자, 아, 되게 난감했어요, 되게.
네, 네.
왜냐면 이제 어색해 보이면, 아니, 어색하진 않은데, 그래도 뭔가 약간 티가 나가지고 이제 혹시나 이제 오해를 하실까 봐 이제 최대한 <laughs> 이렇게 해- 하려고 했는데, 이제 영화 얘기를 또 하시는데, 아, 이거는 더 이런 이야기를 끌면 안 되겠다.
아, 네, 네. 음, 네, 네.
제 마음을 솔직하게 얘기해줘야겠다.
아, 야.
<laughs> 해가지고.
어제, 어제 그, 갑,
맞아요. 아, 바보 같은 남자. 네. 아니, 그, 밤에 막, 민장님 나와주세요.
영화 얘기할 때가 아닌데, 그죠? 어?
이래놓고 갑자기 저한테는 막 신카이 마코토 작품 다 보셨어요? 이러는데 진짜 얼탱이가 없는 거예요. <laughs> 진짜.
어떤가요? 지금 약간 애증 상태인가요? 아니면은,
어, 저는 딱 애증인데 그 다른 분들 이제 데이트했을 때 파란색 각설탕 <laughs> 아무튼 근데 그분이 저한테 이제 명자님 인기 많으신 거 뭐 모르냐고 막 자기는 저한테 관심이 있다고 이제 얘기를 예, 하셨더라고요.
네네. 네. 어, 네네. 어, 어, 네.
그래서 이제 막 아, 같이 막 웹툰 얘기도 하고 좀 더 잘 알아가고 싶다라고 이제 옆에서 이제 민수님이 가만히 그냥 계셔가지고 그냥 저도 그냥 질투 질투 나라고 그냥 다 받아줬어요.
음, 네네. 음, 아,
그냥 아 그래요? 좋아요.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면수님이 이제 아 근데 아 이미 임자 있으신 거 아니에요? 아, 민수님이 너무 잘 되시는 것 같은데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희 뭐 그냥 별 사이 아니에요.
네.
저분도 이제 다른 분 있으셔가지고 저 아무도 없어요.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말했거든요.
아, 야.
아 랜덤 데이트라 그런가 봐요.
아, 이게 참
음. 아까 여기서 미선님하고 데이트하고 있는 거 저희 여기서 몰래 쳐다보고 있었어요.
저희 남자 숙소는 보이지가 않아서. <laughs>
아 그쵸. 저희는 점프킹 어 어 뭐야. 죄송합니다.
아,
아니에요. 이거 아니 이거 제가 재밌는 거 보여드리려고.
어떤 거?
아 대나무로 판다 밥 줄 수 있어요.
네.
얘는 화난 판다거든요.
판다 밥이요?
얼굴 보면 살짝 화나 있죠. 대박이죠.
아, 귀엽다.
근데 여기 나머지 판다들은 다 평범한 판다들이에요.
네.
이거 먹이 한번 줘 보실래요?
어, 쟤만 화나 있구나.
한 두 번 줘야 먹을걸요?
오, 어, 귀엽다.
아주 주 그래서 여기 밖에 있던 애도 불러들여와서 지금 네 마리였는데 한 마리 어디 갔지?
<laughs>
어 푸바오 어디 갔지?
푸바오예요? <laughs>
근데 여기 있는 모든 아이들이 그냥 약간 푸바오 같아서. 어?
아,
이거 제가 제가 만든 닭이거든요. 이거 달걀로.
아, 그거 확률이 되게 낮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음. 아까 애기였는데 벌써 커 버렸네.
이름이 뭐예요?
얘는 이름 없어요. 줄을 모르는데.
어, 키우시면 이름 지어주세요.
아 뭘로 하지? 호식이? 뭐 할까?
호식이? <laughs> 호식이 두 마리 치킨?
근데 호식이는 두 마리여야 되는데.
호식이는 너무 인생이 비참한데. 그냥 저 치킨 말고 다른 것도 많지 않아요?
<laughs> 아. 아 뭐가 있지? 아 이게 일 차원적인 걸로밖에 생각이 안 나요. 어 뭐야.
네.
어 벌써 끝났
어, <laughs>
<laughs>
하나만. 저에 대해서 궁금한 거 하나만.
아 궁금한 거요? 이상형 얘기하셨었나요?
아, 얘기했어요.
어. 아 그래요?
웃는 거, 예, 웃는 거 예쁘시고 운동에 긍정적이신 분.
아. 어 잠깐만. 안녕히 가세요.
아, 그래서 <laughs>
<laughs> 아 맞아. 아 맞아. 그 아 맞아.
아, <laughs>
기억이 나 버렸어요. 아 맞아. 운동을 해야 그 건강을 챙길 수 있다고.
아,
아니 저도 그 말은 동의를 하는데 진짜 저질 체력이어 가지고 그 뭐 언젠간 저도 예.
네, 아, 운동이 싫더라도 뭐 그냥 긍정적으로만 생각해 주시면.
그 그렇죠. 막 네. 김 김종국처럼 막 치킨 이런 건 아.
아, 그런 건 저 생각 안 해요.
아 네. 그러면 어 괜찮은 것 같 아 즐거웠습니다.
예. <laughs> 아, 애초에 전 그런 근육남이 아니어서.
<laughs> 아, 다행이네요.
네, 보여요.
미미님이랑 데이트 어땠나요?
미미님은 되게 순수하시다 그래야 되나?
어,
그 닭이 되게 귀엽지 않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어, <laughs> 약간 유머가 통한 것 같다. 호감도가 좀 올라갔나요?
네, <laughs> 좀 네, 귀엽긴 한데 그분이 그래서
아, 네네. 아, 미미님은 운동을 싫어하시는구나. 네.
저는 아무래도 호감도가 많이 깎이지 않았을까.
아, 혹시 랜덤 데이트 때 바랬던 분이 있나요?
네, 한 오 분만 더 주셨으면은 어, 아무래도 민정님이나 명자님 얘기를 또 했었거든요. 방금 그때 이제 웹툰 얘기를 했는데 되게 좀 네, 맞는 점이 좀.
잘 통하는 느낌이, 음, 명수님과 데이트는 어땠나요?
네.
좀 호감이 생겼나요?
제가 처음 데이트한 거여가지고 처음으로 이제 일 대일 얘기를 한 거라 그냥 자기소개부터 다시 시작하는 느낌이었어요.
어, 그러면 지금 약간 호감 있으신 분이 있나요?
그래서
출연자분들 중에?
저랑 엠비티아이 똑같으신 분 민철님인가? 그분이 계속 궁금한 상태로 벌써 삼 일이 지나서.
아, 계속, 계속 궁금한 상태로 <laughs> 삼 일이 지나가지고.
여기 용암 있어요.
근데 그 용암은 대체 왜? 일로 와봐요.
네?
일, 일- 일로 와봐요.
어, 명철 미선. 어, 일로 와봐요.
아,
박력 있는데?
뒤에서 밀어드릴까요?
네. 이상한 소리를.
왜요? 밀어드릴게요.
미선은 즐겁다.
어,
아, 여기서 이러고 있던 거야?
어, 밀어봐요.
어, 밀, 진짜요? 진짜죠?
밀어봐요.
진짜죠?
해봐요.
세게 밀게요.
박력을 넘어서서, 어, 잠깐만.
갑시다. <laughs>
박력이, 박력이.
응.
좋았어.
<laughs>
한 명 처리했고. 자,
좋았다.
하지만 왠지 모르게 미선은 즐거워 보인다.
어, 어디 계시죠?
미선은 자기를 용암에 빠뜨려줄 남자를 찾고 있었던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어, 네.
걸까?
<laughs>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어, 목소리 좋고, 귀엽고, 아담한? 키 좀 작으시죠? 아까 백오십이라 하셨나?
어, 저 키 커요.
어, 어, 어,
저 백칠십사예요.
네? 나 기억이 안 나지?
아, 그, 아까 제가 처음에 다들 안 물어보셔가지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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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처음이었구나. 아, 어, 그럼 혹시 지- 그 몸무게가,
네.
몸무게.
네?
네? <laughs> 어, 네, 네? 몸무게, 몸무게.
명철은 또라이다.
그걸 왜 물어,
어, 왜, 왜요, 왜요?
<laughs> 두드려,
아니,
그걸 왜 물어?
두드려, 두드려.
아, 좀 궁금해서.
팬더야, 밥 먹자.
저기요? 아, 내 드립도 안 통하고 좀 많이 어렵네요.
아, 드립이었어?
좀 많이 어려우시네. 보통 내가 드립, 드립 치면 다 웃던데.
아니, 몸무게
아까 안 때리던데? 안 때리네?
안 때리네요. 갑시다. 되게 잘 맞던데요? 뭔가 저한테 맞춰주는 그런 느낌?
아, 맞춰주는 느낌? 그러면은 미선님은 명철님한테 좀 마음이 가시나요? 아까 명수님이랑 밤에 대화하셨는데,
두 분이랑 대화를 해보니까 약간 다른 게 명수님이랑은 대화하면서 이렇게 약간 떨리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근데 명철님이랑 그런 거 없이 그냥 친구처럼 막 이렇게 노, 노니까 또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아, 친구 같은 명철과 두근두근한 명수?
어, 데이트는 어떠셨어요?
좀 아, 체력이 좀 딸리네요 저는. 이게 좀 많이 어색하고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그런지 어 네.
어, 그러면은 이제 명철님의 마음은 아직 민정님한테로 가는 건가요?
아직은 민정님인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내가 운전할까요? 어, 좋아요.
네.
오, 예. 오, 뭐야, 러, 러버 덕.
그러니까요. 오리 되게 잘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아, 근데 오늘 혹시 저녁은 드셨어요?
어, 아직 안 먹은 것 같아요.
아, 되게 시간대가 애매하긴 했어요.
아,
원래 저 좀 소식해가지고, 어, 배가 고프진 않네요, 근데.
아, 네.
혹시 면허 있으신가요, 현실에서?
아, 저 면허는 아직 못 땄어요.
아, 진짜요? 저도 없어요. 이게 집 밖에 나갈 일이 있어야지 면허를 따고 그러는데, 집 밖에 나갈 일이 없다 보니까.
그러니까요. 뭔가 멀리 갈 일도 없고 굳이 그냥 버스랑 지하철 같은 것도 있어서 음 사실 필요성을 못 느끼겠더라고요, 아직은.
음, 음, 맞아요. 어, 확실히 뭔가 일 대일이었다 보니까 깊은 대화를 나눌 수 있어서 좀 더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네네. 음, 민철님에 대한 호감도도 좀 올라갔을까요?
뭔가 좀 더 전보다는 더 알게 돼서 나쁘진 않았는데 저보다 어리시거든요, 민철님이.
음, 아, 네네네.
설레는 느낌보다는 음, 그냥 약간 동생 약간 이런 느낌이 좀 더 강했던 것 같아요.
음, 아, 그런 느낌으로. 에, 어, 그러면은 민정님은 아직도 좀 호감 가는 사람은 이제 명철님?
좀 더 이야기 나눠보고 싶다는 생각은 좀 드는 것 같아요.
아, 명철님이랑요?
음, 네.
아,
이제 두 번째 만나서 더 얘기를 하다 보니까 <laughs>
어, 좀 깊은 대화를 나누셨나 보네요. 그럼 확실하게 이제 나는 이제 민정님으로 가겠다, 이런 마음이신 거죠. 어, 네네.
민정님이 제일 마음에 들기도 해서 확실하게 <unintelligible>
네네. 아, 확실하게 민정님으로 가겠다. 여기에 미미님이 민철님 쪽으로 와버린다면 이거 흔들릴 수 있나?
저도 어차피 다른 분들이랑 얘기를 해보고 싶었기도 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딱 보냈습니다.
어.
잘했죠, 저?
아, 너무 잘했어, 진짜.
<laughs> 저랑 얘기해보고 싶었다면서요. 저도 얘기해보고 싶었거든요.
어. 아, 진짜요?
네네.
왜요? 어떤 점이?
어, 목소리가 좋으시죠? 아니, 그- 근데 이거 창피하게 왜 <laughs> 물어보세요?
네, 목소리 되게 좋으신 것 같아서.
아, 저요? <laughs> 아니.
네, 주고받는 게 아니라 진짜로.
네. 아, 그래요? <laughs> 제가 리리코 성대모사까지 했는데 목소리가 좋다고 느껴질 줄은 몰랐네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이 길을 이렇게 하게 되면서 좋은 분들도 많이 만나고 기분이 좋네요.
네, 네.
<laughs>
다이빙 할까요? 같이?
아, 가- 같이 가볼까요?
하나, 네, 하나, 나중에.
아, 나중에 그냥 다음에 말할게요. 네? 아니요? 뛰어들 거예요.
아, 아, 지금. 아, 아, 아,
야호! <laughs> 이게 밀당이다.
아, 진짜 잘하시네.
그럼 나중에 봐요. 볼 수 있으면 보고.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자, 이제 슈퍼데이트가 남아있거든요. 슈퍼데이트권을 따게 되면 원하는 사람이랑 놀이공원을 보내드립니다. 그 상자에 있는 재료로 상대방의 마음을 어필할 수 있는 건축물을 지어주시면 됩니다. 준비 시작! 여기 세 분 심사위원 하실래요? 여기,
오.
오, 좋죠.
어, 진짜요?
여기 세 분 심사위원. <laughs> 밖으로 삐져나와. 불법.
자, 시간 지났습니다.
로 바뀌었어요.
<laughs> 아니, 누가 나는 솔로에서 단두대를 만들어요? 아니,
아, 약간 그거죠. 내는 죽을 때까지 너만 바라.
어, 그걸 누가 단두...
오, 그런 의미가.
아니.
와.
어, 단두대 옆에 있는 이것들의 정체도 이거 사일러스인가요?
어,
나를 묶고 가둔다면 사랑도 묶인 채 미래도 묶인 채 거부할 수 없는 나의 마력은 루시퍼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고요.
아, 아.
제 상대가 되실 분은 제 매력에 이렇게 빠져서 사슬로 이렇게 묶인 상태로 이렇게 홍조를 띠고 있는.
아, 구 점 구칠칠구.
아, 너무 짜다, 너무 짜다.
네.
명자님의 러브인 것 같은데 이거 사, 작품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이 위로 올라가는 법을 몰라가지고 이렇게 높낮이가 낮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마지막에 드디어 높게 올라가는 법을 알아가지고 아, 사랑이란 배우는구나.
아, 음, 명자님의 러브 채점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멋- 오, 뭐야.
어우, 아, 악마의 열매인가요?
오.
하트입니다.
네.
다른 거 뭐 더 필요할 표현할 게 있겠습니까? 제 진심인 마음 하나만 그대로 담아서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서.
어,
그렇게.
어,
오.
조금 이제 명수님이랑 좀 비슷한데
Simple is best라고 제가 좋아하는 사람의 마음을 가져가겠다는 의미로 사살을 이제 바뀐 하트를 만들어 봤습니다.
어, 아, 자, 민수님 작품 점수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민수님 일 등!
오. 우와.
아, 일 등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슈퍼데이트권 사용 가능하고요. 누구에게 사용하실 건가요? 여자분한테, 두 분한테도 쓸 수도 있어요.
저 그러면은
언제? 자, 지금부터 최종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Welcome back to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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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Welcome back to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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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